전국에 계신 영태형티비 시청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썰매를 타고 아, 달릴까 말까 아, 달릴까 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나눠드리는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짠! 자, 어떻습니까? 예쁘지 않습니까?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유에스비 손난로예요. 지금 엄청 춥죠? 이렇게 추울 때 생각나는 것 중에서 아, 좀 손에 좀 따뜻하게 갖고 다닐 만한 거 있으면 좋겠다 해서 핫팩 같은 거 들고 다니고 싶을 텐데 유에스비 손난로 뭐 하나쯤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제품들은 우리나라 세이프웨이라고 하는 회사로부터 협찬해 주셔서 받아왔고요. 이 제품 여러분들에게 많이 나눠드릴 수 있는 이벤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잘 보아주세요. 유에스비 손난로 지금 두 가지를 갖고 왔어요. 어, 하나는 쁘띠케익, 얘 이름은 쁘띠케익이라고 하는 애고 약간 케이크처럼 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 마카롱 같은데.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역시 어, 문라이팅이라 그래가지고 달처럼 은은한 이제 그 달 모양이 이게 형상화되면서 불이 들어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달처럼 생겼다 해갖고 문라이팅 두 개의 제품입니다. 공통적으로 한 사천여 밀리암페어 정도의 어떤 보조 배터리로 겸용으로 쓸 수 있으면서 여기 발열체 재질이 얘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재질, 얘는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로 돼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은은하게 쓸 수도 있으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케이씨 인증은 물론이고 뭐 전파 인증, 전자파 인증까지도 다 받았기 때문에 완전히 어느 정도 검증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제 이걸 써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받아가지고 꼼꼼하게 한 일주일 정도 들고 다니면서 써봤는데 어, 되게 알차고 또 예쁜 그런 제품이어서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렇게 눈이 딱 가는 이 귀여운 작고 앙증맞은 요 아이들, 뿌띠, 뭔가 뿌띠뿌띠한 케이크인데 우리 애들이 딱 보자마자 그러더라고요. 이게 무슨 케이크야? 마카롱이지. 그래서 마카롱처럼 생겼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마카롱이 동그랗긴 하지만은 겹이 층 들어가 있는 거라든지 이런 칼라라든지 이런 재질감이 마카롱을 연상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이렇게 다섯 개 칼라로 아름답게 이제 되어 있고, 어, 이거를 이제 사게 되면은 파우치랑 어, 충전 케이블이 들어 있어요. 일단 얘를 작동하려면은 여기, 여기 캡이 있거든요. 옆에 이렇게 캡을 이렇게 열어주면은 짜잔, 유에스비, 그쵸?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그 옆에 이제 얘 자체를 충전시킬 수 있는 마이크로 오 핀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다 꽂아가지고 이제 충전을 시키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자, 자세한 스펙은 자막에 이렇게 나가고 있지만은 일단 배터리 용량이 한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정도 돼요. 어, 얘를 작동을 시키면은 써보니까 스펙보단 조금 적게 되어 있는데 한 그래도 여섯 시간 이상, 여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반 정도는 뜨끈뜨끈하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 손난로 기본 본연의 기능이 아주 충실하면서도 디자인도 예쁘고 그렇게 그런 귀여운 아이예요. 저처럼 엄청 귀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문라이팅, 요게 좀 컨셉으로는 되게 특이해요. 이게 딱 보면은 이게 난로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이게 딱 보면은 여기 이제 손잡이가 딱 있고, 심지어 거치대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어, 탁자 같은 데다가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고요. 이게 세워놓는 이유가 뭐냐? 조명과 손난로로 겸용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작동 스위치를 보면은 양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키면은 이제 난로 기능이 작동을 하고, 반대로 이걸 움직이면 조명 기능이 작동을 해요. 요 버튼을 통해 갖고 삼 단계에 걸쳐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단계에서는 그냥 은은하게 침대등 같은 무드등으로 쓸 수 있고, 이 단계에서도 그냥 이렇게 인테리어 정도로 약간 이거를 조명을 끄고 보면은 은은하게 달, 빛나는 달처럼 보이거든요. 무드등, 무드등이나 인테리어 등을 쓸 수 있고, 가장 밝게 비치면은 깜깜했을 때 이렇게 조명처럼도 쓸 수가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발열 모드, 발열 쪽으로 스위치를 전환을 하면은 이제 조명 대신에 여기 가운데에 중앙에 점멸 등이 이렇게 깜빡깜빡 켜지면서 이 상태에서 계속 발열이 되는데요. 이 불이 켜진 상태에서는 전체 발열이 아니라 이렇게 뒷면, 뒷면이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발열이 돼요. 그러니까 한쪽 면은 조명의 역할을 하는 거고, 한쪽 면은 발열체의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거는 생각보다 온도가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배터리가 어 좀 다른 조명 부분을 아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적게 들어온 것 같은데 사천이백 밀리암페어 정도 배터리가 들어있고, 이건 연속 사용 시간이 좀 더 짧아요. 한 세네 시간 정도, 그러니까 max 한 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손난로니까 뭐니뭐니 해도 온도가 중요하겠죠. 따뜻해야 되니까요. 얼마나 올라가고 얼마나 잘 유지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온도 한번 측정해 보았는데요. 일단 쁘띠케익, 그리고 어, 문라이팅, 둘 다 지금 한 일 분여 정도 이거를 켜놓고서 지금 온도를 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귀여운 쁘띠케이크인데요. 얘는 양쪽 다 발열이 돼요. 짠! 사십구 점 오 도. 자, 이번에는 문라이팅. 문라이팅은 한쪽 면만 되죠. 자, 확실히 오십일 도를 넘어섰습니다. 어, 이거를 제가 사실은 수시로 많이 체크를 해봤는데 오차가 조금씩 있기는 해요. 어, 전반적으로 문라이팅이 조금 더 넓은 면적에 걸쳐서 좀 더 높은 온도까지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약간 편차가 있어서 어, 얘도 이제 오십 도 거의 근접할 때까지 올라가고, 얘도 이제 항상 거의 오십 도 이상을 유지하는 뭐 그러한 아이입니다. 자, 제품 한번 설명해 드려 봤는데 제가 이거를 한 일주일 정도 써보면서 어, 느낌들을 총평으로 정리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두 개 다 기본적인 손난로의 성능으로는 뭐 손색이 없어요. 온도도 잘 나오고 지속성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은데, 어, 이 쁘띠케이크의 경우에는 실제로 딱 손난로 본연의 기능에 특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한 손에 잡히기도 하고 가지고 다니기도 되게 좋고요. 어, 디자인도 예쁘니까 어, 밖에 외출할 때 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용도로는 얘가 더 적합한 것 같아요.
요 문라이팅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설명드렸다시피 복합적인 제품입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이라든지 조명 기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한 면만 이제 온도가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크기도 좀 커요. 어, 그래서 얘는 이제 휴대용보다도 휴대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은 좀 인테리어나 조명의 느낌으로 책상이라든지 사무실 어디 이제 손에, 손이 많이 가는 데다가 그때그때 뭐 무드등 모드로 하거나 어두, 어두울 때 조명등으로 켜거나 이렇게 그런 용도로 쓰다가 보조 배터리로도 쓰다가 이제 가끔씩 이제 손이 찰 때가 있잖아요. 잠깐 나갔다 들어오거나 아침에 일을 시작하려고 하거나 가끔 이제 뭐 그럴 때, 그럴 때 그냥 그때그때 손에 가는 자리에서 얘를 잡아가지고 아, 손 녹이고 놔두고 인테리어적으로도 쓸 수 있고 그런 용도로 쓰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이 방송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품 이벤트를 포함하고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경품을 받아가실 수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경품은 총 스무 분에게 나갈 건데, 쁘띠케이크라고 하는 제품, 그리고 문라이팅이라는 제품 각각 열 개씩 칼라 랜덤으로 어, 드릴 겁니다. 쁘띠케이크는 다섯 개니까 다섯 개 중에 뭔가 랜덤으로 올 거고, 문라이팅도 랜덤으로 열 분에게 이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 제품 받고 싶은 분들은요, 이 브랜드 이름이 라라웨이라고 해요. 어, 라라 랄라 랄라 네, 라라웨이인데, 라라웨이 쁘띠케이크와 라라웨이 문라이팅인데요. 어, 여러분들 라라웨이를 가지고 사행시를 지어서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내용은 상관이 없습니다. 뭐 재치 있는 거, 뭐 개그 코드, 아재 개그도 좋고요. 아니면 이걸 갖고 싶은 뭐 마음을 담든 뭐 뭔가 간지나게 여러분이 어, 쓰고 싶은 대로 써서 올려주시면은요, 어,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공정한 추첨을 통해 가지고 어, 랜덤으로 열 분, 열 분에서 총 스무 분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아, 단 댓글에는 좀 어, 여러분 서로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그런 악플이나 욕설 같은 거는 좀 어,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들은 걸러낼 겁니다. 자, 많은 응모 부탁드리고, 어, 많은 분들 이 문라이팅 그리고 뿌띠웨이, 라라웨이의 손난로 제품과 함께 따뜻한 겨울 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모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멋진 상품과 멋진 제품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